오늘 날씨는 정말 찜통더위였습니다. 전국 곳곳에 무더위가 이어졌습니다. 주말을 맞아 시민들은 각자의 방법으로 무더위를 이겨냈습니다. 이 소식은 이유민 기자가 전합니다. 뜨거운 한여름의 태양 아래 창덕궁에는 더위에 지친 시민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에어컨 바람을 쐬며 약재 주머니를 이용해 더위를 피합니다. 대구에서 와서 별로 안 더울 줄 알았는데 햇볕이 너무 뜨거워서 들어오니까 약재 냄새가 나면서 편안한 느낌이 들었어요. 옛 선조들이 즐겼던 청량 음료인 제호탕과 오미자차를 마시며 열기를 식힙니다. 더워서 힘들었다가 들어와서 좀 시원하게 있는 중입니다. 오미자차를 평소에도 좋아해서 이렇게 궁중 청량 음료를 직접 마시니 더위가 싹 가시는 것 같아요. 도심 한복판에 마련된 물놀이장은 더위를 피하려는 시민들로 가득했습니다. 주말에 도심에서 시원하게 물놀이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아이들은 물을 뿌리며 무더위를 쫓고 시원하게 뻗은 미끄럼틀을 타며 물속으로 몸을 내던졌습니다. 미끄럼틀을 탈 때 속도가 빨라서 좋았어요. 물속에 들어가니까 마음속에 있었던 더위가 터진 것 같아요. 위에서 내려오니까 너무 짜릿했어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기온은 34.2도였고 특히 경남 양산은 39.3도까지 올라 올 여름 최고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전국을 뜨겁게 달군 폭염은 내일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